자, 안녕하세요. 자, 2013년 고등학교 1학년 11월 모의고사 31번입니다. 자, consider how running. 자, consider가 무슨 뜻이에요? 무엇을 심사숙고하다, 깊이 생각하다요. 그냥 간단하게 think라고 생각하면 돼. think보다 좀 더 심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consider 명령문이네요. How 어떻게 running 달리기, 요가 그리고 weightlifting. 자, 역기를 드는 것, 역기 들기가 빈칸하는지 생각해봐라 이 얘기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 running이 나옵니다. running 달리기는 improve 향상시켜요. 뭐요? aero 그렇죠. 그 유산소 능력을 향상시키고 컴마 찍고 which가 나왔죠. 자, 여기 that 들어가면 안 되죠. 계속적 용법이니까. 자, 계속용법 요거 가리키는 게 뭐예요? 저 유산소 운동을 가리키는 거죠. 유산소 운동은 in turn. 자, in turn. 자, in turn이 뭐예요? In turn 차례로, 뭐뭐의 차례로, 차례로, 차례로 한 뜻이죠. 그러면 유산소는 차례로 will enhance 향상시킬 것입니다. 뭐를? Your endurance 너의 그런 내구성, 뭐 지구력, 이거 지구력이 되겠죠. 지구의 힘이 지구력인가? 아니죠. 지구력, 뭔가를 한 가지를 꾸준히 끝까지 오래 할 수 있는 능력을 지구력, endurance라고 하죠. 내구성, 부서지지 않고 그냥 계속 그 상태로 계속 유지하는 거 내구성, 그죠? 자, 그러면 저 차례로 이게 말이 이상한데? 한번 일어나서 땡 하고 일어났으면 다음에는 차례로 2가 나오죠? 다시 말하면 1 다음에 2 다음에 3. 그러면 3이 차례로 나왔죠. 이 얘기 뭐야? 1 다음에 결과적으로 2 나오고 3 나온다. 결과적으로라는 뜻도 돼요. 자, 그러면 그래요. 자, 달리기를 하면은 요걸 향상시키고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결과적으로 뭐를 그 다음으로 뭐를 향상시켜요? 너의 그런 지구력을 향상시킨대요. 언제? 뭐 할 때? When weightlifting 역기 들기나 중량을 드는 것, 그리고 또는 through a long yoga class 긴 그런 요가 수업을 통해서 이런 것도 향상시킬 수 있을 거래요. 그러니까 달리기는 유산소 능력을 향상시키고요. 그리고 그것은 그 유산소 능력은 차례로 그 다음으로 역기를 들어 올릴 때나 오랜 시간 동안의 요가 수업 동안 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대요. 이해가요?
이해 안 가면 다시 한번 읽어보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he increased. 그러면 the the가 붙었죠? 근데 이거니까 the increased. 늘, 뭐 이거 형용사죠? 자, flexibility. 어떤 유연성을 얘기하는 거네요. 증가된 유연성, 유연성이래요. 유연성은 뭐로부터 증가된 거예요? From yoga, 요가로부터 증가된 늘어난 그런 그 유연성은 will lengthen. 자, 이 동사로 쓰였겠죠? 뭔가 길게 할 거다. 연장시킬 것이다. 뭐를 연장시켜 줄 거야? 너의 running stride. Stride가 뭐야? Stride. 그런 보폭이죠, 보폭. 보폭. 달리기 보폭을 연장시켜 줄 거래요. 그 다리 관절 있잖아요. 골반. 거기가 여기 다리 쫙 벌어지면 다리가 더 많이 벌어지겠지. 그러면 더 뭐야? 그럼 다리를 많이 벌리는데 에너지도 작게 들 거고, 그치? 이렇게 벌어지다가 이렇게 벌어지면은 그러면 더 많이 갈 수 있고 조그마한 같은 힘으로 이렇게 그러면 보폭이 넓어질 거래요. 자, 그 다음에 allowing you 너를 뭐뭐하게 해주면서 분사구문이 되겠죠. You 너를 뭐하도록 해주면서 to learn. 자, allow는 뭐뭐하게 해주다는 사역동사처럼 해석이 되지만 결국에는 뭐야? 사역동사가 아니잖아요. 사역동사 네 가지가 있지. 레벨별로 make, have. 아, 이거 써줄까? Make, have, let. 그 다음에 제일 말단이 뭐야? help죠? Help는 준사역이지. 그래서 말단이라. 요 네 가지. 아, 아니잖아. 그러니까 해석대로 to부정사 써야 돼. 뭘 하게 해주면서요? 너를 to run smoother. 더 자연, 뭐 부드럽게 그리고 더 빨리 달리게 해주면서. 여기서는 해주는이 되겠네. 해주는. 해주는 뭐가? 뭐가? 뭐야? 늘어난 그 유연성이 앞에 나온 주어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시제도 같아요. 뭐예요? From yoga will 요 현재형이잖아. 현재. 조동사의 현재. 이 미래지만 조동사 현재이잖아. 조동사의 과거형은 어형인 would잖아. 그치? 이렇다고 해서 뜻이 뭐 과거형은 아니지만 이렇게 어형 맞춰줘야 되겠죠? 요거 시험 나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your improved. 여기도 똑같은 형태야. 너의 향상된 그런 유연성은 will also increase. 뭐 할 것이다? Increase 늘릴 것이래. 늘려줄 것이래요. 너의 range of motion. 뭐 하는 동안에 어떤 뭐 범위래요. 너의 범위. Of motion. 어떤 움직임의 그런 그 범위를 넓혀줄 거래요. While 뭐 하는 동안? Weightlifting. 뭐야, 그 역기를 드는 동안에. 자, 그리고 컴마 찍고 관계대명사 나왔어요. 뭐요? 계속적용법이죠. Which 그리고 in turn 차례로 결과적으로 그 다음으로 will make your 뭐를 만들 거래요. 너의 muscle들을 together 함께 만들어 줄 거래요. 강하게, stronger 강하게 만들어 줄 거래요. 결과적으로. 그리고 강하게 만들어 준대. 이게 무슨 얘기가 range가 어떤 관절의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죠. 자, 그러면 정리해 보면 돼요. 당신의 향상된, 늘어던, 증가된, 늘어난, 향상된 그런 유연성 또한 역기를 들어올 때 당신의 Range of motion. 그 움직임의 범위를 증가시켜주고, 그죠? 증가시켜준다. 유연성이니까 뭐 역기를 들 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벤치프레스 들 때 각도를 더 decline, incline 할 수 있다던가 아니면 윗몸 일으키기 같은 거 역기 들고 할 때 이런 거 범위를 더 증가시켜준다는 얘기죠. 그 범위를. 그리고 그것이 차례로 다음으로 당신이 너희 근육을 더 강하게 만든다 이런 얘기죠. make 그 다음에 여기 stronger 뭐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죠. 형용사 비교급이잖아. 그치? 형용사가 나와야 돼. 그치? strongly 이런 거 오면 안 되겠죠. make 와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lifting. 야, 여기 마지막 세 번째 거 나왔죠. lifting weight. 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미괄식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supporting 하는 문장이 나오겠죠. 자, lifting 정리하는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lifting weight. 그 역기를 드는 것도 중량을 드는 것은 increases 향상시킨다. 역기를 드는 것 행동 한 가지잖아요. 그렇죠? 무게를 드는 거 뭐야? 뭘 어떻게 들어? 그냥 쌀까만 드는 게 아니라 무게로 이렇게 딱 표준화된 그렇게 제품으로 나온 그런 역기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뭐 있어? 역기가 덤벨이나 뭐 이런 거, 바벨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향상시켜준대요. 이거 역기 드는 행위 한 가지니까 increases 향상시켜준다. 다 현재형으로 가야 돼. 왜냐면 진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사실을 얘기하는 거니까 현재형이죠. 자, 증가시킨대요. 뭐를? muscle strength. 그래, 근육의 강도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그 근육의 강도는 will make you, 너를 만들 거래요. 어떻게 만들어요? You a stronger runner. 너를 뭘로 만들어줘? 더 강한 달리기 선수. 그리고 향상시켜줍니다. 너의 지구력을 향상시켜준대요. 그리고 밸런스도 향상시켜준대요. 언제? When maintaining, 유지할 때 뭐를? difficult yoga posture, 자세를 어려운 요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유지할 때 너의 그런 지구력과 한 자세를 계속 오래 있을 수 있게. 응? 석가모니 봐봐. 나무 그 보리수 나무 안에서 뭐 몇 개월 막 이렇게 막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자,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균형 감각을 또 향상시켜 줍니다. 자, 우리 100m 달리기 선수를 보면 근육이 완전 쩔잖아. 그치? 뭐 예전에 선생님 어렸을 때 88 올림픽 때 칼 루이스나 아니면 저기 뭐야 우사인 볼트 뭐 이런 사람들 요즘에 근육 쩔죠. 그 다음에 또 뭐 장거리 선수들도 봐봐. 지구력 높은 사람들 다 잔근육 쩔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all of these activities, 뭐 이러한 것들 모든 활동들은 저 복수형이 와야 되겠죠. activities들은 reinforce one another. 자, reinforce가 뭐예요? reinforce. 다시 enforce. 힘을 넣어준다는 얘기야. 다시 힘을 넣어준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시 힘을 넣어준대요. 강화시켜주는 거. 다시 힘이 없는데 아니면 있는데도 다시 힘을 또 안으로 넣어주는 거야. 그럼 강화시키다가 되는 거지. 그치? 다시 강화시켜준대. 강화시켜준다. One another.
뭐를 강화시켜 준다는 거예요? 서로를. One another 하면 서로라는 뜻이죠. 서로를. One others 하면 안 되겠지. One another. 서로 강하게 해준대. 그리고 the total benefit, 그 총 최종의 그 benefit, 그런 뭐야, 이점, 장점, 이득은 최종 총 이득은 is 총 이득, 총 이득을 해서 여러 개로 할지만 할 것 같지만 합계 여러 개 100가지를 합해서 이거 몇 가지야? 1, 2, 3 세 가지를 합하면 뭐야? 한 개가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is가 와야 되겠죠. is much greater, 훨씬 많다. much greater가 나오면 뭐 셀 수 없는 게 나오지. 그래, benefit은 셀 수 없는 거야. many greater 아니죠. 어쨌든 much greater. 자, 셀 수 없는 거니까 is가 와야 되는 거죠. much greater 이거 비교급 강조하는 거니까 much가 와야 되는 거지. 참. 자, much greater than 뭐 훨씬 크다. 뭐보다? The sum of its part. 그래, 그것의 부분들의 합보다 훨씬 크대요. 아이고, 어렵다. 이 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활동들 모두가 서로를 강화시켜주고 이런 활동들을 두루두루 하면은 이 그것의 부분들보다, 그러니까 요가에서 좋아지는 거 이런 거 따로따로 따로따로 그냥 이거 하고 이 사람은 이거 하고 또 이 사람은 저거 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이거 하고 다른 사람은 이거 하고 다른 사람은 이거 이거 하는 것보다 이걸 같이 하는 게 훨씬 좋다는 얘기지. 그쵸? 자, 그러면 31번. 자, 모르는 거 있으면 수업 때 선생님 볼 때 질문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수업 때 아니면 학원에 오면 Kyu teacher 보면은 전화 뭐야, 그거 말해주면 되겠어요. 오케이? 질문해 주세요. Bye.